승마지도사 필기 시험 공부. 메모 정리 3. 겨울에 말털을 깎는 이유. 피부를 건조하게 하고 털 손질이 용이. 기생충 제거 용이. 외모 좋게. 감기 우려. 과다땀 분비 억제. 털 깎는 유형. 담요형은 등과 다리 털만 남겨둠. 머리, 목, 어깨, 복부, 꼬리 밑 깎는다. Trace형은 목, 등, 엉덩이 위 털만 남긴다. 땀 축적 부위만 깎는다. 헌터형은 안장을 올리는 부분과 다리 털을 남긴다. 항상 마이를 입힌다. 굴레는 재갈의 말 입 고정, 재갈은 말 입에 작용하여 머리, 목의 위치 및 자세의 변화 요구 제어. 소륵은 일반적이고 혀와 머리끝 작용한다. 에그소륵은 마우스피스를 좀 더 두껍게 하여 말의 잇몸에 부드럽게 작용하면서 입술이 끼는 것을 방지하며 말의 사고 시 잘못하면 풀치기 코를 찌르는 것을 예방할 수 있도록 독일에서 처음 제작. 대륵은 입술, 머리끝, 턱, 정수리 모두에 작용한다. 말머리와 목 전체를 제어한다. 최고급 마장 마술의 사용. 페렘은 소륵, 대륵 모두의 효과 얻기 위해 쓰고 장애물 비월 시 사용한다. 혀, 턱, 정수리 작용, 소륵보다 강한 제어 가능. 객은 두 개의 고삐를 연결해서 사용, 머리를 많이 숙이는 말에게 사용 효과, 혀와 정수리, 폴로 경기. 해크모어는 입에 물리는 재갈 없이 코굴레만 있고 재갈에 심한 반발을 가진 말에게 쓴다. 장애물과 지구력. 샴보는 말 복대에서 머리 쪽으로 통과시켜 재갈을 연결, 머리 숙이게 하는 조교도구, 머리 숙일수록 저항이 없어져 머리를 숙이도록 하는 것. 고그는 복대에서 정수리, 재갈통의 가슴 앞벨트에 연결, 트라이앵글 밸런스 균형, 올바른 방향으로 머리 쭉 뻗게, 말 입의 저항 없애기 위해 사용. 드로레인은 특수 고삐. 한쪽 끝을 복대 고정하고 재갈 고리 통과, 안쪽에서 바깥쪽. 사이드 레인은 아래턱 저항에 사용한다. 주로 조마삭 시 사용. 마틴게일은 말머리 목 조정 편안하게 하기 위해 머리를 쳐드는 말에게 사용. 스탠딩 마틴게일은 말의 가슴 쪽에 맨 줄을 말의 턱 밑 코끈에 직접 연결하고 그 이상 머리를 쳐들 수 없게 한다. 초심자나 폴로 경기. 러닝 마틴게일은 가슴으로부터 두 개의 줄이 양쪽 고삐의 링으로 연결되어 원활하게 움직인다. 레인 스톱 사용. 주부조는 체중, 기좌, 다리, 손, 주먹. 부부조는 음성, 채찍, 박차. shoulder in은 어깨를 안으로. 속보로 장애물 통과 시 장애물과 횡목 간의 거리는 1.8에서 2.7m. 속보로 카발레티 할 때는 1.2에서 1.5m. 실외 마장은 50 곱하기 80m. 실내 마장은 20 곱하기 60m. 장애물 비월 필수 요건 6가지는 침착, 리듬, 추진력, 직진성, 속도, 균형. 장애물 종류는 수직, 평행, 3단, 연속, 수호, 구간, 복합이 있다.
구간 장애물은 세 걸음은 14.3에서 15m, 네 걸음은 17.5에서 18.3m, 다섯 걸음은 21.5에서 22.5m, 여섯 걸음은 25에서 26m. 지상 횡목 간의 간격. 평보는 110에서 120cm, 속보는 130에서 150cm, 구보는 300에서 350cm, 소장애물 D클래스 100cm, 중장애물 C클래스 110cm, B클래스 120cm, A클래스 130cm, 대장애물 S1 140cm, S2 150cm. 장애물 감점 규정. 최초 불복종 마이너스 4점, 비월간의 장애물 전도 마이너스 4점, 한쪽 혹은 한쪽 이상 다리 수온에 혹은 한개 표시선 다른 소재 마이너스 4점, 2회째 불복종일 때 실권 규정 실권, 말의 전도, 낙마, 입마전도, 실권, 소정시간의 초과 시 1초마다 마이너스 1점. 채찍 사용 목적은 징계, 훈육조교, 부부조, 지시, 격려. 말에게는 야콥슨 기관이란 특수한 주머니가 비도 안쪽 입천장 위쪽에 있는데 말이 냄새를 신중히 맡고자 할 때 외부의 공기를 이 야콥슨 기관에 담아 세밀히 분석한다. 특히 수말이 발정난 암말의 엉덩이 냄새를 맡고 하늘을 향해 윗입술을 뒤집어 보이는데 이런 행위가 냄새를 분석하는 행동이다. 플레멘이라고 한다. 달리아라비안 아랍종은 더러브렛의 대부분이다. 경종마는 더러브렛, 아랍 앵글로 아랍, American Saddlebred, American Standardbred, American Quarter Horse, 모건, 아팔루사, 팔로미노, 바브, 안달루시안, 해크니, 리피자너. 아메리칸 쿼터호스는 미국 서부와 남서부에서 목장 감시용 말로 사용되었다. 아팔루사는 세 가지 조건 충족되어야 한다. 눈동자 우위의 흰자위가 뚜렷해야 한다. 몸통, 콧등, 생식기 등의 피부에 흰점과 검은 점이 분포해야 한다. 발굽의 수직에 줄무늬가 있어야 한다. 팔로미노는 캘리포니아에서 생산되는 황금색 포도의 이름에서 말 품종 팔로미노가 유래되었다. 모색 역시 황금색. 장애물 경기 출발선 표시 위치는 최초 장애물로부터 6에서 25m. 골단염은 뼈 성장판 염증. 활액 성수종은 무릎 안 물참. 관절염은 무릎뼈 인대 염증. 환골염은 발목 관절혹. 더러브렛 교배 방법. 근친 교배는 혈연 관계가 가까운 개체 간의 교배, 공통선조가 4대 이내에 있는 경우. 계통 교배는 공통선조가 4대 밖에 있는 경우. 이계 교배는 혈연 관계가 먼 개체 간의 교배, 5대 이내 공통선조가 없는 말. 씨순말과 씨암말의 유전자형 헤테로상태 효과 발휘. 섭취하면 안 되면 독초는 수수, 도토리, 적단풍, 로코풀.
섭취하면 안 되는 독초는 수수, 도토리, 적단풍, 로코풀. 석벽은 끈끈이, 축벽은 뒷발질, 옹벽은 어깨 흔들기, 교벽은 물기. 말의 뼈는 210개. 탄수화물 소화효소와 분해산물. 아밀라제는 전분 덱스트린 맥아당. 말타아제는 말토스 포도당. 락타아제는 유당 포도당. 수크라아제는 자당 포도당 과당. 발목 피부염은 말의 구절 뒤쪽 밑에서부터 발굽의 제관부가 연결되는 오목한 부위를 개부라고 부르는데 이 부위의 피부는 다른 부위에 비해 연약하다. 이런 상태의 피부를 더러운 환경에 그대로 두거나 오랫동안 추운 곳에 노출된 경우 세균이 감염되고 쉽게 염증이 생긴다. 개군 발목 피부염이라 한다. 가축 방역의 3대 요소. 1. 생물학적 원인체에 대한 소각, 매몰, 환경 요인 제거. 2. 질병의 수평, 수직 전파 방지와 사람이나 차량 이동, 소독, 차단. 3. 가축 개체의 건강 유지, 예방 접종 등 면역력 증강. 각막, 수정체, 망막, 공막. 구절 질병은 만성 증식성 활막염, 근위종자골염, 염좌. 파상풍, 파상풍균은 흑속상재균으로 외상 부위를 통해 체내 감염, 목과 사지의 근육이 뻣뻣하게 마비된다. 제3의 눈꺼풀 융기라 불리는 특징적인 증상은 안구 내부의 피막이 얇게 덮여 있는 것을 말한다. 임신한 암말에게는 출산 3에서 6주 전에 파상풍 백신을 투여해야 한다. 감염마가 7일 이상 생존한다면 회복되었다고 볼 수 있다. 스트렙토코쿠스 에퀴 감염증, 선역은 상부 호흡기 염증, 주위 림프샘 농양. 국내 말 백신, 일본 뇌염, 말 인플루엔자, 말 선역, 말허피스. 세균 발생 질병은 말비저와 선역. 월맹은 재발성 포도막염. 분변이 유충을 형성하고 경구 감염되고 장기내 유충, 간, 폐, 그리고 성충, 소장. 피부 사상균증은 장마습한 환경, 피부 사상균 더머토펄러스 감염, 화농성 가피, 농, 클로로헥시딘, 항생제 3에서 4주 후 완치. 윤선, 백선, 곰팡이 감염, 복대움, 자연치유 가능, 전염성 크다. 지루는 피지과잉, 개구는 발목 피부염, 겨울 갈라짐, 털 깎고 비누 세척, 항생제. 사상충은 모기가 중간 숙주이며 가끔 폐와 눈으로 침입. 요충은 심한 항문 가려움증. 봉와직염은 피부 아래층에 있는 피하 조직으로 근육 인대가 세균 감염에 의해 곪아서 심하게 붓고 열이 나며 통증. 세균성 전염병은 말비저, 선역, 말전 염성 자궁염, 탄저, 렙토스피라병. 앞발굽은 45에서 50도, 뒷발굽은 50에서 55도. 기생충성 전염병, 수라, 말파이로폴라즈마, 구역, 말원 종성근뇌염.
제3중수골 골막염, 제3중수골 관골은 무릎 관절과 구절 사이에 긴 원통형 뼈, 이 뼈의 앞쪽면, 골막에 염증이 생겨 외관상 혹처럼 밀려 올라와 있는 것을 제3중수골 골막염이라고 한다. 운동 시 앞다리 착지 시 충격받는 곳에 작은 골절, 치료되면서 가골 형성 골막염증이 된다. 500kg 성마는 하루 소변 12에서 17리터, 최대 소변량은 20에서 25리터를 넘지 않는다. 만성 신부전, 뇌하수체 종양이 있으면 소변 생성 기능 이상, 나이 많은 말에게서 나타나다. 서식 환경에 의한 말 분류. 1. 동양종, 열혈종. 2. 서양종, 냉혈종. 3. 정온종, 온혈종. 열혈종과 냉혈종의 교잡종으로 웜블러드, 하노베리안, 홀스테이너, 올덴부르크. 형태학적 분류. 체격, 체중 외모에 따라. 1. 경종마. 2. 중간종마. 3. 중동마. 4. 조랑말. 활막은 활액을 생산하며 염증이 발생하면 활막 패드 및 섬모의 크기가 커진다. 관절낭은 관절을 둘러싸고 있는 구조물이다. 연골은 충격을 완화시켜주는 기능이다. 선역은 급성 세균성 전염병, 상부 호흡기와 림프샘 농양 형성, 스트렙토코쿠스 에퀴에 의해 발생하고 접촉성 전염병이다. 발정은 배란이 일어나는 시기, 배란은 발정 휴지기가 들어가기 24시간 전에 일어남. 말은 계절 번식 동물이다. 겨울이 지나고 해가 길어지는 2월부터 본격적으로 암말에게 발정이 시작되고 7월이 되면 더 이상 발정하지 않는다. 임신기간은 평균 340일 정도이며 주로 봄에 출산한다. 암말은 한 번 발정이 오면 보통 7에서 6일간 지속되고 발정 말기에 배란을 하며 3에서 4주마다 발정과 배란이 반복된다. 배란 2시간 이내에 교배하면 최고의 수태율. 말 1회 정액량은 50에서 120ml, 30에서 말은 계절 번식 동물이다. 겨울이 지나고 해가 길어지는 2월부터 본격적으로 암말에게 발정이 시작되고 7월이 되면 더 이상 발정하지 않는다. 임신기간은 평균 340일 정도이며 주로 봄에 출산한다. 암말은 한 번 발정이 오면 보통 5에서 6일간 지속되고 발정 말기에 배란을 하며 3에서 4주마다 발정과 배란이 반복된다. 배란 2시간 이내에 교배하면 최고의 수태율. 말 1회 정액량은 50에서 120ml, 30에서 35도 보온 유지, 냉장은 5도. 배란 2시간 이내에 교배하면 최고의 수태율. 정자 동결 순서. 채취, 희석, 정자 분리, 동결 희석제 희석, 동결 보관 액체질소 마이너스 196도에서 보관. 정자가 형성되어 성숙되기까지는 약 21일 이소요된다. Behind the beat은 재갈에 대한 반항, 과도한 구료이다. 장애물 출발 표시는 최초 장애물로부터 6에서 25m.
다리 부조는 항상 자유롭게 조작되도록 바른 자세를 유지한다. 계속적으로 한다. 서서히 강하게 한다. 필요할 때만 사용한다. 다리 부조의 목적은 전진, 속도 복법 유지, 말몸을 옆으로 구부러지게 한다. 뒷몸의 이동. 말 뒷몸의 저항에 대처, 복대 뒤 15cm. 발목 피부염. 개군, 은구절 뒤쪽 밑부터 발굽 재관부 연결되는 오목한 부위. 개부의 세균 감염, 염증, 겨울철 갈라짐. 노새는 암말과 수탉나귀. 버새는 수말과 암탉나귀. 노새는 암말과 수탉나귀. 버새는 수말과 암탉나귀. 제브로이드는 말과 얼룩말. 육아종은 상처 치유되는 과정에서 보이는 조직. 윤선, 백선, 은 피부 피모곰팡이 감염, 원형, 번짐. 단마지는 두드러기. 제염염은 다리를 반복적으로 들어올리는 증세, 앞발을 앞으로 뻗치고 뒷발을 뒤로 당기는 자세. 단마지는 두드러기. 제염염은 다리를 반복적으로 들어올리는 증세, 앞발을 앞으로 뻗치고 뒷발을 뒤로 당기는 자세. 주종은 사람의 팔꿈치에 해당하는 부분이 외상이나 지속적인 자극으로 염증이 생겨 혹처럼 부품, 예방을 위해 편자를 빼주고 발목에 고무로 된 링을 끼워줌. 속도, 평보속보, 측대보, 구보, 습보.